대만 여행 가세요. 그럼 까르푸 카르푸르는 무조건 들러야 합니다. 왜냐고요? 대만 로컬 간식부터 생필품, 술, 기념품까지 한 번에 쇼핑 가능하거든요. 먼저 우육면, 만안대찬. 우육면은 진공포장 육수 덕분에 집에서도 대만 맛 그대로예요. 전자레인지 오케이. 선물용도 쿡. 두 번째는 달리 치약. 상쾌한 민트향, 치석 제거 효과 최고. 세 개 묶음의 개별 포장이라 지인 선물로 딱이죠. 세 번째는 고량주. 도수는 삼십팔 도부터 오십팔 도까지 다양하고 해산물 요리랑 찰떡이에요. 진먼산 고량주는 꼭 맛보세요. 그리고 치킨 스톡, 크노르 큐브용 감추, 찌개, 볶음국 요리의 감칠맛 폭발입니다. 망고 젤리도 놓치지 마세요. 개별 포장에 망고 향이 듬뿍, 선물, 간식으로 인기 짱입니다. 누가 크래커는 단짠의 끝판왕. 냉장 보관하면 더 쫀득, 대량 구매각이에요. 마지막으로 십팔 일 맥주. 유통기한 딱 십팔 일. 오직 대만에서만 즐길 수 있어요. 까르푸에서 똑똑하게 쇼핑하고 알찬 여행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만 타이베이에서 샤오롱바오 진짜 맛집 찾는다면 딘타이펑 말고 양산박 샤오롱바오 기억하세요. 지엔탄역 근처 스리네 시장 바로 옆 골목 안에 숨겨진 이 로컬 맛집, 현지인들이 줄 서서 먹는 그곳이에요. 샤오롱바오 여덟 개에 백열 대만 달러. 딘타이펑보다 절반인데 맛은 더 진해요. 육즙 퐁, 피는 얇고 쫀득, 소박한 분위기, 오픈 주방, 수제로 직접 빚는 그 감성까지. 딘타이펑이 고급 호텔이라면 여긴 진짜 현지인의 식탁 느낌. 현지인 플러스 여행자 모두 극찬. 계란볶음밥, 탕역도 별미고 둘이 배 터지게 먹어도 일만 원 안팎. 대기는 있어요. 오후 두 시, 네 시가 제일 한가하고 저녁은 다섯 시 전에 가야 편해요. 딘타이펑이 깔끔한 체인이라면 여긴 정겨운 수제 맛집, 현지 느낌 가득한 미식여행 놓치지 마세요. 더 많은 여행 꿀팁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타이베이 여행 중 발견한 진짜 로컬 식당 천천리. 관광객보다 현지인 비율이 훨씬 높은 이곳. 그런데 제가 먹은 메뉴는 진짜 인기 메뉴가 아니었다고요? 제가 먹은 건 무떡이랑 굴전. 무떡은 바삭하고 쫀득한 식감, 굴전은 달콤한 소스랑 먹으면 은근 중독? 근데 말이죠. 주위를 둘러보니 전부 덮밥만 먹고 있더라고요. 직원에게 물어봤더니 여기 손님들 거의 다 덮밥 먹으러 와요. 반숙 계란, 풀엇 고기, 토핑 풀엇 특제 소스 조합, 그게 핵심. 가격도 백이십, 백육십인데 혼밥하기 딱 좋은 곳. 웨이팅도 있지만 줄 서는 동안 주문 결제 다 끝내줘서 빠름. 지하철처럼 단체 합석 테이블이 신기한 곳. 다음에 간다면 무조건 덮밥 갑니다. 여긴 진짜 현지인들이 선택한 진짜 맛집이었어요. 타이베이 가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타이베이 메인역 앞에서 찾은 찐 가성비 철판 요리집. 고기, 야채, 밥국 다 포함인데 이 가격 실화예요. 이곳의 이름은 대포철판구이. 메인역 엠 육 출구 나와서 일 분 거리. 점심, 저녁엔 현지인 플러스 여행자들로 꽉 찹니다. 제가 먹은 건 돼지고기 철판 정식이었는데 달달한 간장 마늘 소스 플러스 불맛 야채 볶음 조합에 밥까지 고슬고슬 입맛 폭발. 정식 세트 하나에 백오십 티더블유디도 안 해요. 계란 추가해도 이백 티더블유디 이하. 현지 직장인들도 줄 서고 포장하는 이유가 있어요. 빠른 조리 플러스 착한 가격 플러스 꾸준한 맛. 혼밥도 부담 없고 조리하는 모습 바로 볼 수 있어서 눈과 입 모두 만족. 다음에 타이베이 오면 무조건 재방문가. 메인역 주변에서 식사 고민된다면 대포철판구이 진심 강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만 여행 중 이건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
빙수 먹어?
타이베이 시먼딩의 국민 디저트 삼용배빙수. 현지인도 줄 서는 이 집은 토핑을 내가 직접 고를 수 있어서 빙수 하나에도 나만의 취향이 듬뿍 담겨요. 여름엔 제철 애플망고를 산처럼 쌓아두고 푸딩, 타로, 팥, 젤리까지 조합 가능. 무려 삼십 가지 토핑 중 세 개 이상 고를 수 있다는 사실. 가격은 단돈 육십여 든 대만 달러, 하나로 삼천, 사천 원대. 근데 이 양은 두 명이 먹어도 충분할 정도. 가는 길도 쉽습니다. 시먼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 삼 분. 달달하면서도 쫀득한 식감, 그리고 부드럽게 녹는 얼음. 진짜 여행 피로가 사르르 녹아요. 망고빙수는 여름 한정이라 오, 팔월 사이에 꼭 가야 후회 없어요. 대만 빙수의 정석이 뭔지 삼용 매빙수 한 그릇이면 바로 이해됩니다. 대만 가신다면 삼용 매빙수는 필수 코스라는 거.
대만 여행 간다고 하면 뭘 사올지 고민되시죠? 이 간식 하나는 무조건 사와야 합니다. 펑리수, 겉은 쿠키, 속은 파인애플 잼. 대만 사람들도 명절 선물로 주고받는 전통 간식이죠. 요즘은 대만 현지인보다 한국인 여행객 사이에서 더 유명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푸티엔이팡. 인공 첨가물 no, 덜 단맛, 과일 본연의 풍미, 부드러운 쿠키 플러스 진짜 파인애플 과육, 심지어 낱개 포장이라 선물용으로도 완벽. 직장 동료, 가족, 친구까지 걱정 끝. 타이베이 본점, 백화점, 공항 면세점 어디서든 구입 가능. 공항에서 픽업 예약도 가능해서 쇼핑 시간 없을 땐 이 방법이 최고예요. 기본 여섯 개입에 만원대. 박스는 미니멀하고 안에 쿠키는 프리미엄. 진짜 과일 들어간 맛. 다른 브랜드보다 훨씬 덜 달고 깔끔. 먹다 남은 건 냉장 보관 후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면 다시 촉촉. 이제 대만 여행 선물 고민 끝. 오늘은 대만 차 여행의 진짜 숨은 보석, 동방미인차와 백사십 년 전통의 도매 전문 찻집 리나 타이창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여왕이 반한 차 들어보셨나요? 바로 동방미인차가 그 주인공이에요. 이 차는 여름철 아주 작은 벌레가 찻잎을 갉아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발효가 되는데요. 그 덕분에 과일향, 꿀향, 그리고 달콤한 맛이 엄청나게 진하고 깊어요. 발효도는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 우롱차지만 거의 홍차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 고급차를 어디서 제대로 된 가격에 살 수 있냐? 천팔백팔십삼 년에 문을 연 찻집인데 관광객용이 아니라 현지인과 차상인들이 가는 도매 전문점이에요. 외관은 소박하지만 안에 들어가면 커다란 철통에 차가 종류별로 가득. 오십 그램 단위로도 도매가에 살 수 있고 시음도 가능해서 내 입맛에 딱 맞는 차를 고를 수 있어요. 고급 제품일수록 꿀향이 훨씬 진하고 잔향이 오래 남아요. 대만에서 차를 제대로 사고 싶다면 리나 타이창 꼭 들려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타이베이에서 마라탕 한번 제대로 먹어보고 싶다면 오늘 소개할 곳은 바로 마라탕 맛집이에요. 이곳은 엠알티 속 장난징역과 중샤오 푸싱역 사이에 있어서 접근성이 엄청 좋아요. 도보 칠 분이면 도착하고 골목 안쪽에 있지만 간판도 한자로 딱 보여서 찾기도 쉬워요. 보통 마라탕은 기름지고 속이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분들 많죠? 그런데 유디엔나는 정통 사천식 스타일로 향신료의 깊은 맛이 진하게 우러나서 깔끔하게 매운맛이 특징이에요. 특히 꼬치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재료를 직접 고를 수 있는 재미까지. 소고기, 브로콜리, 우설 같은 인기 꼬치는 꼭 먹어봐야 하고 국물은 마라 베이스랑 백탕 반반도 가능해서 매운 거 못 먹는 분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어요. 매운맛도 삼 단계 조절 가능해서 한국인 입맛엔 중간 매움이 딱이에요. 가격도 너무 착해요. 꼬치 하나에 십, 십오 엔티디 수준이라 한 사람당 이, 삼만 원이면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어요. 저는 마라랑 백탕 반반에 당면까지 넣어서 완벽하게 마무리했죠. 혼밥도 부담 없고 인덕션으로 자리에서 직접 끓여 먹는 시스템이라 여행 중에 현지 분위기 제대로 즐기고 싶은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샵타이베이 맛집, 샵대만 훠궈, 샵대만 마라탕, 샵대만 맛집. 대만 여행 가면 무조건 먹어야 할 음식, 바로 훠궈예요. 한국에서도 인기 많지만 대만에서 먹는 훠궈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 이유 딱 세 가지만 말해볼게요. 첫 번째, 육수의 깊이가 다릅니다. 대만은 사천식 마라 베이스는 물론 뱀탕, 버섯 육수, 해산물 육수까지 선택지가 정말 다양해요. 입에 감기는 향신료 맛도 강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처음 먹는 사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두 번째, 재료의 신선함과 다양성, 야채, 해산물, 고기, 완자류, 심지어 손으로 직접 빚은 만두까지 퀄리티가 엄청나요. 특히 대만은 시장이 발달해 있어서 훠궈 재료들이 매일 아침 신선하게 들어오고요. 뷔페식 훠궈 가게도 많아서 종류별로 원하는 만큼 즐길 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가성비 갑. 한국보다 훨씬 저렴하게, 훨씬 더 다양하게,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보통 일 인당 만 원대 후반에서 이만 원 초반이면 고기, 해산물, 야채 다 포함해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거든요. 이 정도면 대만에서 훠궈는 무조건 리스트에 넣어야겠죠. 대만 훠궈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여행에서만 느낄 수 있는 로컬 체험이에요. 대만 타이베이 차향기 따라 걷는 거리 아세요? 바로 디화제, 찻집 덕후들에겐 천국 같은 곳이에요. 청나라 시절부터 이어진 무역거리에서 지금은 전통 찻집과 감성 티룸이 공존하는 문화거리로 변신. 한 골목 안에서 백 년 된 찻집이랑 에스엔에스 감성 넘치는 티카페를 같이 만날 수 있어요. 찻잎향 가득한 하루, 진짜 힐링입니다. 찻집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롱차 아이스크림, 말린과일 케이크, 그리고 찻잎 브라우니까지 전통과 디저트의 콜라보, 대만 여행에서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루트는 간단해요. 엠알티 베이문역 삼 번 출구 도보 십 분, 오전 열한 시 전이나 해질 무렵 방문 추천. 조명 켜지는 디화제는 진짜 영화 속 거리 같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